자, 8월 24일 화요일 붕어형의 썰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장마가 끝났어요. 장마 끝났다기보다는 태풍이 지나갔습니다. 하루 왼종일 집에 갇혀있으니까 힘드네요. 특히 나이가 먹으니까 집에 있으면 비 오면 특히 저 같은 경우에 삭신이 쑤셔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태풍 다들 무사히 대비하셨는지요? 내일부터는 또 뭐 해가 뜬다고 하니까 뭐 내일 돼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비가 안 온다는 사실이 너무 기쁘네요. 아무튼 여러분 고생하셨고 지금부터 하루 같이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합시다. 자, 썰방 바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썰은 우리 카푸어님, 전두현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질문을 주신 우리 전두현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질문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카고, 평판추레라, 고철 스크랩, 화물차 기사님들은 왜 고인물 꼰대 아저씨들이 많이 계실까요? 어제 저의 질문 중에 화물차 기사님들이 교소지만 골라서 가는 거에 대한 질문에 붕어형이 우연치 않게 카고 화물차, 평판추레라, 화물차 기사님들은 고인물 꼰대 아저씨들이 많으셔서 젊은 사람들이 꺼려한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왜 화물차 일을 오래 한 고인물 꼰대 아저씨들은 윙바디보다는 카고, 평판추레라, 방통, 워킹카에 많이 계시는지에 대해 질문 갑니다. 제철소에 들어가는 25톤 고철 스크랩 화물차, 그리고 우드칩이나 폐기물을 운반하는 25톤 워킹카도 고인물 꼰대 아저씨를 소굴이라고 하네요. 이것도 제가 아는 게 있습니다. 네, 아는 게 있어요. 어제 보니까 제 말이 거의 맞는 것 같더라고. 어제 얘기한 거 보니까. 아까 어떤 분 댓글 다셨던데, 예. 그러니까 대기업이 까다로워요. 절차 까다롭고 바로 일을 안 줘. 그러니까 그 어제 썰에서 내가 더 보태자면, 그러니까 그 화물차분들이 대부분 돈이 급하신 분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물량 빨리 가가지고 빨리 실어서 빨리 납품하고 바로 다음 거 싣고 이렇게 반복해야 되는데, 대기업 거 잡으면 언제 실어질지 몰라요. 절차도 까다롭고 서류 없으면 안 집어내주고 라인 지켜야 되고 거기서 뭐 버스 타면 안 되고 막 이렇게 까다롭게 보고 갑질도 하니까, 예, 안 가는 거예요.
자, 어제 그 얘기의 연장선인데 요것도 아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자, 카고가 뭐냐 하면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화물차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두 가지가 있어요. 화물 트럭, wing body하고 카고가 있는데 요거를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까? 잠깐만요. 요거를 알기 쉽게 그림판으로 한번 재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림판이 있네요. 자, 여기서 자, 카고는 요렇게 생긴 차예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렇게 요 바퀴 달렸고 요 바퀴 하나에 축바퀴 하나 더 요렇게 달려가지고 창문 달렸고, 네. 여기 이제 올라가는 거 달렸고, 요게 카고. 이렇게 그리니까 좀 그림 못 그리긴 한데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카고고, 자, wing body는 자, wing body 요렇게 네모나게 아예 직각으로 생긴 차, 약간 냉동차처럼 요렇게 달린 차예요. 요렇게 돼가지고 요게 요 부분이 날개가 나중에 짐 실을 때 이렇게 열려요. 요렇게 뒤에서 봤을 때 요렇게 열립니다. 차가 짐을 실을 때 요거 이제 요거 내리고 이렇게 내려가지고 요런 식으로 뒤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날개 부분이 이제 짐 실을 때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열리는 부분이 이제 날개 윙 같다고 해서 wing body. 네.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림을 좀 못 그렸는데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카고랑 wing body. 네, 이렇게 아시면 되는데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그러면 왜 카고 평판추레라는 뭐냐 하면 컨테이너 아닌 그냥 평평한, 그러니까 컨테이너도 두 가지가 있어요. 보통 컨테이너 차량을 이제 컨테이너라고 하는데 트레일러라고 하는 걸 보통 이제 원래는 트레일러라 부르는 게 맞는데 추레라가 무슨 말이냐면 일본 말이거든요. 일본식 이제 일본식으로 이제 저런 트레일러 차를 이제 추레라라 불러요. 일본 말인데 어차피 같은 말이기 때문에 평판 추레라는 그러니까 이제 컨테이너를 실는 게 아니라 기다랗게 돼가지고 이제 그 위에 이제 자동차 바퀴 위에 철판 얹어가지고 그 철판 위에다가 이제 뭐 화물을 실어서 가는 차량들. 네, 고철 스크랩 뭐냐면 여러분 고물상 차량 많이 봤을 거예요. 공장 같은 데 들어가는 이제 왜 집게 달려가지고 왜 그 쇠파이프나 이제 뭐 구리나 철사 같은 거 이렇게 찝어가지고 왜 우리 왜 토이 크레인 찝어가지고 차에 실는 거. 네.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일반 분들은 공장에서 일하지 않으면 이분들이 어떤 사람인지 모릅니다. 뭐 공무원이거나 화물차 쪽이 일을 안 하거나 뭐 사무실 쪽 일하시는 분들은 이분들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요. 여자분들은 아예 모를 거야 아마. 네, 몰라야 정상이야. 근데 대부분 보면 연식이 좀 있어요. 네, 연식이. 나이가 있는 사람들이 이걸 많이 해요. 네, 물론 젊은 사람도 할 수 있습니다만 대부분 그래요. 대부분. 왜 그럴까? 네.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일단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분들이 왜 카고 평판추레라 고저 스캔 일단은 카고를 하는 이유는 이제 카고에 네, 꼰대 아저씨들이 많은 이유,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은 이유, 50대 이상 이 많은 이유. 이게 왜냐하면 이분들이 화물을 처음 했을 때, 그러니까 화물차에 처음 들어왔을 때는 wing body가 없었어요. 네, wing body가 없었습니다. 그냥 오로지 다 카고였습니다. 이분들이 아마 50대 이상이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50대 돼가지고 들어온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화물 쪽이 20년, 30년 하신 분들. 네. 그때는 돈이 됐거든요. 90년대 했을 분들. 90년대 화물 하신 분들은 돈을 쓸어 담았어요. 얘기 들으셨나 모르겠는데 그때는 어떻게 했냐면 그 90년대 당시에 돈 1,000만 원 벌었어요. 순이익이 1,000만 원. 그래가지고 차만 있잖아요. 약간 그 기사 한 명만 해가지고 월급 기사 한 명에다 월급 조수 한 명 주고 그 사람들 돈 다 주고도 남았어요. 500씩 가져가 그랬어. 지금은 그렇게 택도 안 되죠. 옛날에 그랬습니다. 그때 들어오신 분들. 80년대 후반이나 90년대 초반에 들어오신 분들, 젊을 때. 그때 들어오신 분들은 좀 wing body 날개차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분들은 배울 때부터 그냥 카고를 배워가지고 카고에다 이제 갑받치고 짐 싣고 이것만 하다 보니까 뭐 wing body가 익숙치 않은 것들 그냥 원래 하던 게 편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wing body를 안 보시는 거예요. 원래 배울 때부터 자기들은 카고를 배웠고 이 차를 처음 진입했을 때, 그러니까 이 차를 처음 배웠을 90년대 당시에는 wing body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wing body가 나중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하나 또 재밌는 걸 알려드리자면, 그리고 그 전두현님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우리나라의 엑시언트나 왜 그 프리마 그 우리나라 차 팔잖아요. 원래는 차를 팔 때 wing body가 없어요. 다 원래 카고로 나옵니다. 카고로 나오는데 특장자들 가가지고 개조를 해서 나오는 거예요.
원래 차 옵션 중에 wing body가 없어요. 개조를 한 거예요, 원래. 원래는 다 카고로 나왔다가 특장차 같은 데서 이제 업체를 해가지고 돈 한 3천만 원, 4천만 원 줘가지고 개조를 시키는 거예요. 외제차는 아예 wing body 개념 자체가 없어요. 원래는 차 처음 나올 때부터 카고입니다. 카고인데 이제 옆에 뜯어가지고 거기다 이제 특장차의 업체에 의뢰해서 돈 주고 이제 바꾸는 거죠. 예. 그러니까 wing body로 차가 나오지 않아요. 요것도 아시면 좋고. 일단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예. 이분들은 대부분 카고에 시작을 했어요. 카고에서 90년대. 자, 두 번째는 고철 스크랩은 차는 위험하기도 하고 더럽다는 인식이 있어서 젊은 사람들이 기피합니다. 네. 이건 확실해요. 2번은. 거의 이거 싣고 온 사람 젊은 사람이었어. 그리고 보면 이 자원에서 오신 분들 보면 옷이 다 허름해. 옷이 다 찢어졌어요. 어디 뭐 탈출하고 온 사람도 아니고 옷이 다 더럽고요. 모자도 다 찢겼어요. 이게. 장갑도 다 찢어졌어. 네. 스마트폰 전화 받는 건 막 필름 다 벗겨졌고 막 형편없어요. 안전하시는데 안전하다 다 스크래치 났어 이게. 예. 약간 <laughs> 옷이 어디 전쟁터에 오신 분 같아. 이 자원에 오신 분들 보면. 이게 고철 스크랩이 이게 실는 것만 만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차 싣고 와가지고 또 분류돼야 되거든요, 같이. 예. 기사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기사도 겸하면서 이제 다 싣고 와가지고 이제 다 분류 작업도 하고 같이 해야 되거든요. 사실 고철하는 걸 젊은 사람들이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아직도 젊은 사람들이 고철을 하면 싫어하고 더럽고 위험하다는 인식이 강하잖아요. 쓸 일이 없죠. 남자분들도, 젊은 남자분들도 선뜻 아, 나 고철 운전이나 해볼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잖아. 대부분은 그냥 이제 wing body로 그냥 운전해야지. 다 이런 생각이에요. 기피한 업종이에요. 네. 그래서 젊은 사람 잘 안 받아줘요. 고철 스크랩 같은 경우에. 왜냐? 일해보고 더럽고 위험한 거 아니까 오래 안 하는 거야.
만약에 뭐 여자친구한테 나 저 고철 스크랩차도 꼬물이나 만지고 온다 이렇게 얘기하면 여자친구한테 안 보일까봐. 특히 카푸어분들은 또 이 간지가 안 살잖아요. 맞잖아요. 네. 그래서 젊은 사람들 깊지 않은 업종. 그래서 나이 든 사람밖에 없는 거야. 오래 할 사람 원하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카푸어님? 그래서 젊은 사람이 있긴 해요. 아예 없는 건 아니야. 고철 스크랩차가 그렇다고 해서 젊은 사람이 아예 없냐? 그렇진 않아요. 근데 그런 젊은 사람들은 되게 어떤 사람이냐 하면 아버지 업을 이어받으려고 하는 2세분들. 아버지 밑에서 이 고철 인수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그 대부분 거의 90% 이상이 그런 사람이야. 그래서 고철 차 중에 나이가 이때 보이는데 그러면 대부분 다 그 고철 사장님 자제분이에요. 이건 확실합니다. 그러면 그 고철 사장님 자제분 아니면 일반 젊은 사람 중에 이걸 할 일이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식들한테 그냥 어서분들 취업하는 것보다 내 밑에서 일하면 굶어 죽진 않는다. 이걸로 너희들 뭐 시집장가 다 보냈다. 다 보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내 밑에서 와라 해가지고 요즘에는 이런 거 이제 고철 같은 것도 자식들한테 인수인계 많이 해요. 딸내미도 이런 거 하는 경우도 있고. 뚜껑이님 뭐세요? 예. 많이 합니다. 옛날보다 고철에 대한 인식이 좋아져가지고 이제는 막 집에서 뭐 공부에 뜻이 없거나 뭐 생각이 없는 사람들 그냥 애시감치 그냥 아버지 밑에 들어가서 군대 갔다 와서 이 고철 분류하는 거나 이제 거래처 뚫는 걸 배우는 사람들도 많아요. 네. 자, 그리고 세 번째. 그리고 평판추레라. 평판추레는 사실 잘 모르겠어. 카고나 고철 스크랩은 아는데 평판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건 있어요. 뭐냐면, 자, 요거 하나 설명드릴게요. 사실 평판추레란 제가 할 말이 없어. 자, 여기 보면 제철소로 들어가는, 자, 요거 여기에다 내가 답변을 드릴게요. 제철소 들어가는 25톤 고철 스크랩 화물차 그리고 우드 칩이나 폐기물 운반 25톤 워킹카도 고인물 꼰대 아저씨. 이건 왜 그러냐 하면 주요 거점 거래처를 꼰대 아저씨들이 다 잡고 있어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비집고 들어갈 수 없어. 지금도 화물업계 보면 정말 좋고 알짜배기 거래처 있단 말이에요. 불경기라도 물량 꾸준하게 나오고 고정짐이 실려있는 데가 있어. 그런 데는 이미 짬밥이 놓고 좀 아는 사람이 있는 사람들이 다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철소 들어가는 고철 스크랩도 알고 보면 이 제철소에 들어간 직원분하고 좀 뭐 동창이거나 친구거나 아는 사람 해가지고 연결돼가 들어가는 거. 그렇지, 뭐 폐기물 운반하는 것도 폐기물 돈 되거든요. 폐기물 같은 경우에도 누구 아는 사람 아름아름 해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꼰대 아저씨들이 좋아해요. 네. 그러니까 정말 좋은 거래처는 아저씨들이 꽉 쥐고 있어. 꽉 쥐고 안 놔주려고 그래. 그래서 그런 얘기 못 들어봤어요? 젊은 기사들이 화물하려고 하면 똥집밖에 싫을 게 없다. 고정직 못 실는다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정말 꾸준하게 물량이 나오고 이렇게 좀 잘 돌아가는 데는 짜파 오래 하신 분들이 다 쥐고 안 놔주니까 안 놔주는 거야. 예. 그러니까 알짜배기 거래처라고 하죠. 알짜배기. 예. 그리고 폐기 운반 차량도 더럽기 때문에 안 해요. 자, 폐기 운반 차량 또 더러워. 예, 더럽습니다. 이거 안 보셨죠? 이게 일이 굉장히 더러워요. 더럽고 업으로 하기는 별로 안 좋아요. 이건 내가 왜 설명드릴게요. 폐기물 하는 사람들이 보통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공장 일할 때 있었는데 이분들이 보통 3시에 출근해요. 새벽 3시에. 그러니까 폐기물은 보통 아침이나 낮에 안 가면, 왜냐면 냄새 때문에 민원 들어와요. 냄새가 고약하거든 이게. 진짜 처음 냄새 맡으면 오바이트 쏠립니다. 그래서 새벽에 와가지고 한 4시, 5시쯤에 이제 실어서 출발해요. 그냥 출발하는 게 아니라 갑바는 다 쳐야 돼. 아마 냄새, 이거 일하면서 냄새 같은 게 붙겠죠. 진짜 독합니다, 이게. 말 그대로 쓰레기, 쓰레기 of 쓰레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야 돼요. 이 일 하려면. 무조건 일찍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이게 일이 하루 왼종일 일하는 게 아니라 새벽에 한번 한 발, 두 발이 뛰고 끝이에요. 돈도 얼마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냐 하면 보통 투잡 용도로 새벽에 잠깐 요거 해가지고 한 150 정도 벌고 나머지 투잡으로. 투잡러들이 많이 하십니다. 파트타임으로. 물론 공장마다 이건 틀려요. 공장마다. 물론 이제 폐기물 이제 직영을 하는 업체도 있긴 한데 보통 폐기물 차량은 새벽에 움직입니다. 새벽에 아침에. 냄새가 정말 독해 이게. 차 한번 통과하면 그 냄새 이온이 아직까지 가지. 이게 뭔가 정화조 플러스 가스 플러스 탄내 플러스 막 다 나요, 이게. 뭐 암모니아나 다 나, 이게. 화학연료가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몸이 얼마나 안 좋겠어요, 이게. 냄새도 이런데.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요거 아까 내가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자, 평판추레라. 평판추레라는 왜 안 하냐 하면 사고 위험이 큽니다. 위험해요. 물론 추레라 자체 위험한데 컨테이너는 그나마 나 고정돼 있어요. 근데 평판은 고정돼 있는 짐이 보면 왜 도로 같은 데 보면 이게 짐들이 딱 고정돼 있다기보다 들락날락 들락날락 거려요. 그래서 보면 대부분 추레라에서 발생하는 사고들이 컨테이너에서 발생한다기보다는 평판에서 발생합니다. 평판에 있고 짓던 짐이 운전하면서 느슨해져가지고 한번 탁 풀려가지고 떨어지는 경우. 예전에는 사건이 있었지 않나? 컨테이너가 다 빠지는 경우는 없어요. 대부분. 근데 평판 추레라에 싣고 다니는 짐들 보면 약간 좀 뭔가 꽉 조여져 있다기보다는 뭔가 느슨느슨해. 길고 하다 보니까 제대로 고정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화물 낙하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게 추레라. 윙바디도 있지만, 타고도 있지만 추레라가 더 많이 발생해요. 그래도 카고는 생각해요. 카고는 여기 옆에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끈으로 단둘이 쳐가지고 그래도 나름 하고 간단 말이에요. 근데 추레라는 보면 몇 개 연결 안 돼 있어요. 평판은. 그리고 길잖아요, 이게. 작은 게 아니라 엄청 긴 거, 막 통나무 같은 거 싣고 다니잖아요. 쇳덩어리 같은 거. 예. 운전하기 빡시니까 안 해요, 이게. 예, 젊은 사람 대부분 그래서 하더라도 컨테이너. 예, 컨테이너 지금 많이 씁니다. 컨테이너는 그래도 컨테이너 안에 있으니까 집이 움직거려도 컨테이너 안에서 뭐 뒹굴뒹굴거리니까 상관없잖아요. 그러니까 화물차 기사분들 중에 젊은 기사분들 위험한 거 안 합니다. 예. 이것도 약간 화물 업계도 좀 그런 게 있어요. 막 사람들이 막 아무 화물차는 다 하는 게 아니라 뭔가 하는 게 정해져 있어요. 예, 정해져 있어. 아무튼 뭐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또 이유가 있겠죠. 뭐 화물 쪽 일하시는 분들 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체로 이런 이유입니다. 예.
꼰대 아저씨들이 시작할 때부터 카고를 배웠기 때문에 이분들이 카고를 배웠을 때는 wing body가 없었고, 그리고 고철 스크랩차는 위험하고 더럽고 하기 때문에 거의 젊은 사람이 없고, 가끔가다 젊은 사람은 보통 이제 그 고물상 운영하시는 분의 자식, 아들내미, 그러니까 2세 경영을 위해서 배우는 사람들. 자, 그리고 제철소랑 이렇게 좀 주요 거점 거래처는 꼰대들이 잡고 있어가지고 안 놔줘요. 안 놔줍니다. 그래서 들어가기 힘들다. 자, 폐기 운반 차량은 일이 굉장히 더럽고 새벽에 일어나게 되기 때문에 젊은 사람이 하기 힘들어한다. 자, 평판은 그리고 위험하다. 왜냐? 짐이 제대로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런 이유로 꼰대 아저씨들이 많이 계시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많은 화물차 기사분들, 화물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첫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